네, 우리 사랑하는 개명교회 청년 모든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음, 우리가 이제 오늘 베드로전서를 다 함께 살펴봤을 텐데, 베드로전서는 아마 사도 베드로가 로마에서 이제 소아시아에 있는 교회들에게 좀 보내는 서신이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어, 바벨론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지명은 아마 당시 사람들이 그냥 이렇게 어, 로마를 뜻하는 의미로 보여요. 그리고 이제 어, 그 지역에서 그가 하고 싶었던 얘기는 아마 네로 황제의 여러 어떤 박해 상황 직전일 수 있지만 여하튼 여전히 여러 어려움에 직면해 있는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이 주신 힘과 능력으로 말미암아 새 힘을 얻게 되기를 원했을 겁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의, 아, 베드로는 그들에게 힘을 내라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여러분들 이 내용을 좀 자세히 살펴보시면 결론적으로 하고 싶어하는 얘기가 뭐냐면, 그는 어, 우리 삶 가운데 다가오고 있는 여러 가지 고난에 대해서 음, 너무 그런 것들로 인하여서 좌절하지 않기를 원합니다. 왜냐하면 바울이 말합니다. 현재의 고난은 장차 다가올 영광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식으로 바울이 베드로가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어, 그 고난의 상황 속에서도 너희가 힘써 감당하라라고 얘기를 합니다. 삼 장 십오 절이에요. 너희 마음에 그리스도를 주로 삼아 거룩하게 하고 너희 속에 있는 소망에 관한 이유를 묻는 자에게 대답할 것을 항상 준비하되 온유와 두려움을 하고 선한 양심을 가지라. 이는 그리스도 안에 있는 너희의 선행을 욕하는 자들로 그 비방한 일에 부끄러움을 당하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고난당하고 있는 상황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기회가 될 것이라고 얘기하고, 고난당하고 있는 분명한 어, 고난의 끝자락에 하나님이 주실 어떤 분명한 어, 상과 위로가 있다라는 것들을 음, 기억하라고 얘기를 하면서 그들에게 이렇게 얘기하죠. 일 장에 여러분들이 보시면 어, 썩지 않고 더럽지 않고 쇠하지 아니하는 유업을 잇게 하시나니 곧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간직하신 것이라. 그 다음에 삼 절 보세요. 우리를 거듭나게 하사 산소망이 있게 하시며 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어, 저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뭐냐면 해석이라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어, 사람은요, 계속 해석하면서 삽니다. 이 상황에 어떤 의미가 있지? 이 상황이 뭐지? 라는 걸 끊임없이 인간은 해석하면서 살아요.
인간이 해석을 하는 존재라는 것들은 여러분이 삶을 살고 경험해봐서 많이 아실 겁니다. 근데 여러분, 인간의 삶에서 그 해석함의 어떤 어, 결과나 기준들은 대부분의 경우에 대부분의 경우에 어, 내가 가지고 있는 기존의 어떤 세계관을 따라해요. 그리고 그 세계관을 바탕으로 해석하기 때문에 기존에 내가 해내고 있는 대부분의 해석들은 또 내 세계관에 영향을 줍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소망이 없다라는 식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끊임없이 바라보면 더 답이 없다라는 느낌을 많이 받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 그렇게 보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어, 삶이 의미 있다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이 계신다라는 걸 믿음으로 나아갈 수 있으면 좋겠어요. 이 시간 끝자락에 우리는 누릴 영광이 있다라는 걸 믿는 자들입니다. 더더욱이 그래서 베드로 사도의 표현처럼 우리는 이 땅에서 나그네요 거류민이라는 것들을 여러분이 기억할 수 있으면 좋겠어요. 우리는 이 땅에서 정착해서 이 땅에 살아갈 자들이 아니라 이 땅을 영원과 영원 사이에 그 백 년 동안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일을 이루다가 다시 주께로 돌아갈 자들입니다. 그런 관점이 있기 때문에 베드로는 다소간 무리해 보이고 어려워 보이고 어, 저들에게 어떻게 이렇게 요청할 수 있는가라는 생각이 드는 것들을요, 감히 하라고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해내라, 해내라, 할 수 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게 그런 여러분들의 인생에서도 지금의 이해되지 않는 상황, 또 여러분의 어, 상황 속에서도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임을 기억하고 살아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서 여러분이 어, 여러분이 정말로 그 아, 여러분이 품고 있는 소망이 여러분에게 산 어, 영향을 주어서 여러분이 그 소망의 힘에 따라 살아내고자 하고 소망의 힘에 따라 걷고자 하면 분명하게 그 세상이 우리로 하여금 궁금해할 거고 우리를 핍박함이 잘못된 일이라는 것들을 깨달으며 나아가게 될 겁니다. 그렇게 여러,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 여러분의 삶을 통해 예수를 나타내고 예수를 드러낼 수 있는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할까요? 하나님, 어, 우리의 별것 아닌 것과 같은 인생을 주가 음, 사랑하시고 품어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러니 주여, 어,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을 사랑하게 하시고 주님을 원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이 주시는 소망의 힘이 우리에게 새 힘 주고 우리를 살게 할 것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우리 주변에 우리의 소망의 이유를 묻는 자들에게 내 삶을 통해 나는 이렇게 살아내고 있습니다라고 말하는 모두가 되도록 역사하소서. 아버지께서 그렇게 인도하여 주실 것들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